이거 다 읽, 읽기 좀 그렇고요. 에코. 안녕하시오. 질문하고 싶은 게 있어. 아, 기말고사요? 아, 저 학생이에요? 이곳에 대해 내게 어떤 얘기를 해줄 수 있겠어? 당신 누구야? 아, 큰일났네.
Updated my journal.
세레스. 아, 그래요? 어찌됐건 시험 끝나서 축하드립니다. 물어볼 게 있어. 어, 이거 어려운데? 돌도라에게 들어서 도둑 맞았다는 선택지가 생긴다. 그니까 에, 돌도라가 도둑, 돌도라가, 돌도라가 알려준다 그러네? 돌도라가 침묵하는 애에 대해서 에코예요. 도난당했어요. 어. 어, 알고 있다 그러는데, 어, 에코 도, 도둑 맞았다며? 왜 선택지가 안 생겨? 아, 여기 생겼는, 여기, 여기 생겼구나. 아, 너무 복잡하네.
Updated my journal.
진짜 까는 거라도 있니?
Updated my journal.
어, 이제 주면 되겠다. 어, 어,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대사 진짜 많이 해야 된다. 내가 대충 찍어가지고 갖다 주면 안 되는구나. 전부 다 대화를 해서 확실하게 확증을 받아야지 이게 대화가 되네. 괜찮소. 악마의 혀를 넣고 그녀의 눈이 휘둥그레지고 그녀의 입술 사이로 붉은 빛이 폭발해 튀어온다. 입을 닫아 연다. 나는 다시 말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뻐요. 악마의 혀인데 괜찮아? 감사. 가장 어두운 심에 떨어져라. 이 더러운 냄새나는 구더기. <laughs> 악마의 혀. 악마의 혀 다시 틀림없어.
Updated my journal.
나는 너의 나약한 육신을 <laughs> 내 전투 노예로 내게 봉사할 것이다. 아, 디바의 눈물 이렇게 쓰는 거구나.
Updated my journal.
아, 삼만? 돈, 돈, 돈 주, 돈 줬으면 좋겠는데. 돈 좀 썼는데. 아, 이렇게. 와, 씨. 야, 돈 많이 썼어. 야, 야, 잠깐, 나 돈 많이 썼어.
너 아는 게 없으면 내가 왜 널 구해줬을까? 레벨이라도 보여줄래? 어, 알고 있네? 그녀가 존재하는 사실뿐만 아니라 그녀의 딸들에 대해서도.
Updated my journal.
아, 자식이 있어? 레벨리로 쫓겨났다는 애가 저번 시간에 레이디 오페인한테 미로 쫓겨났다는 걔 같죠? 캐사이 세레스, 그녀는 아, 걔가 그럼 여기 일하는 애가 아니야? 레벨리의 딸이다! 누가 그녀를 탓할 수 있겠어요? 어... 돈 좀 줄래? 내가 고생한 게 있는데. 돈을 <laughs> 경험치로 바꾸는 게스트. 뭐 경험치를 딱 얻었으니까요? 근데 너무 보상을 안 받았다. 달라 그래야 되는데. 뭐라고요? 어디서 들은 거요?
Updated my journal.
그럼 누가 당신의 어머니요? 아, 꼬치꼬치 캐물어. 아, 아! 아, 내가 잘못함. 어떤 일을 하오? 물론 이야기죠. 주로 꿈, 관능적인 얘기들에 대해 얘기를 해요. 윙크를 한다. 꿈 얘기 듣는 걸 너무 좋아한다. 이상한 놈이네. 비비안의 향기는, 야, 이건 어어어어 알고 있네? 베일이 없는 방에 나오지 않았어요. 그 덕분에 우리는 그녀의 악담을 듣지 않... 어떻게 그렇소? 마리스는 오민하고 야만하다. 야, 이 게임 진짜 하드코어한데? 하씨. 마리사. 베일 도둑과 향기 도둑이 동일인이라고 한다. 마리사에게 물어보면 된다고? 내니한테 가보자. 내니한테 가라 그랬으니까. 예, 이거 저 그렇죠. 나도 이름을 눌러봐야지 구분이 되더라고요. 어렵더라고요, 이게. 줄리엣. 내니한테 가라 그랬는데 내니 얘 또 어디 갔냐? 쟤는 에코고. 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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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아, 너가 내니냐? 비비안인데? 맞추는 게 없구만. 아, 내니 여기 있네. 내니.
Updated my journal.
질문이 있어.
Updated my journal.
줄리엣이 알고 있다고? 어... 일단 줄리엣한테 가보자. 아, <laughs> 어, 이게 세상에 뭔 게임이 이렇게 어렵냐. 이건 physical이 어려운 게 아니라 대화 선택지를 그런 게 있으니까 대화를 계속 기억하면서 약간 탐정이 된 기분이야.
Updated my journal.
이복자매다. 내니가 알고 있을 것이다. 내니가 다 알고 있대. 내니한테 가죠. 내니야, 너밖에 믿을 사람이 없다야. 한가해 보인다. 그리고 다른 질문 있어, 내니. 어? 선택이 안 되는데? 아, 내가 본 데만큼 알 수 있게 해주지. 입증해라. 개인적 향기를 찾아서 돌려줘라. 일단 베일부터 주고 싶은데 베일이 아... 뭐? 옷장이 말을 해서 막 옷장이 갖고 있다고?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지 이게? 지방? 이게 말이야 방귀야? 옷장이 갖고 있다는데? 뭔 소리야 이게? <laughs> 뭔 소리야 이게? 옷장이 갖고 있다고? 옷장으로부터 경멸의 소리가 들린다. 이게 뭔 개 같은 경우예요. 아, 누구야? 옷장 노릇을 하고 있는 거야? 뭐야? 루이스야? 루이스. 다른 여자도 이 사실 알고 있나? 그렇소.
이해하오. 그럼 질문들이 있어. 너 원래대로 되돌아갈 수 있냐? 아, 난 여기 사는 게 행복해. 야, 이런 놈이 있구만. 당신은 괜찮다는 건가, 목재 양반? 어, 얻었다. 야, 이상한 방식으로 얻었네? <laughs> 야, 상상도 못했네. 옷장이 말을 한다고. 말, 이거, 이런, 맵, 이 맵이 이런데 옷장이 말을 할 줄 몰랐지. 야, 저거는 그런 아이템 뒤지게끔 이렇게 다 하다 보면은, 어, 알아, 알아냈겠다. 야, 마리사! 물론이요, 여기 있어.
Updated my journal.
어. 림님이 돌로 변했다고 하면 내 애완용 림님 저기 산 거. 비비안의 향기는, 아, 잠깐만요. 나 여기서 무언가를 하라 그랬는데 나한테. 어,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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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비비안에게 먼저 가면은 나한테 능력치를 올려준다고?
Updated my journal.
어, 강렬한 향기다. 그녀에게 접근한다. 식초 아니 향료. 난 약물 냄새가 난다.
In knowing the teachings of Zerthimon, I have become stronger.
카리스마가 영구적으로 상승. 오! 대박. 카리스마 맨. 평균 이상이다. 호의적인 태도를 보낼 것이다. 오, 카리스마 맨. 어, 레업했니 너?
잘됐어. 축하해. 이제 뭐 다 된 건가 이제? 됐으면 좋겠다 이제. 퍼즐 찾아라. 악취의 저주 풀어라. 아, 입증해라. 딸 <laughs> 이제 입증하라고? 근데 쟤 입증까지 해줘야 돼? 나 그 전에 저주부터 풀죠. 쟤 입증했다가 괜히 끌려가면 어떻게 이상한데. 그죠? 걔 이름이 뭐였죠?
I'm gone.
저주. 음... 저주가 죽여도 안 풀린다는 거 아니야? 일단 리크윈드를 쳐보자. 리크윈드. 하... 전불이었나? 전불. 전불 머더센스. 머더센스. 저주를 건다. 해결 방법은 치르기 살라베시에게 가서 더 강한 저주를 가르쳐달라고 하면 된다. 치르기 살라베시는 누구야? 공화당 앞에 있는 마법사? 아, 그래? <laughs> 거기 또 공화당 앞에 또 마법사도 있어? 치르기 살라베시 어딨어? 아, 얘야? 이 마르고 키가 큰 사내는 모질고 옹색하게 생겼다. 당신이 다가가자 그는 당당하게 인사한다. 나는 살라베시, 때로는 치르기 살라베시라고 불리요. 미래의 공화당 메이지 강사요. 아, 질문할 게 좀 있는데. 왜 치르기야? 나는 황금의 살라베시라 불렸다. 어, 마음을 가, 에, 황금처럼 단단하고 누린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나는 그런 소문을 낸 자를 저주하여, 아, 그러니까 누리다고 얘기하는 애를 저주해서 똥구멍으로 말을 하게 만들어. 칠흑이라는 호칭도 그때 얻게 됐겠는데 황금의 맥락과 장명 센스. 그러니까 황금이 좋은 뜻이 아니라 구리단 뜻이었네. 누린, 누리단 뜻이었네요. 어, 저주를 거는 짓은 하지 않아. 아, 저주를 건다. 저주의 달인이다.
Updated my journal.
어?
아, 왜 이렇게, 아, 왜 캐릭터가 많냐. 가! 자, 갑시다.
I'm gone.
카리스마도 얻었겠다. 걔도 나 이제 카리스마 올라서 잘 대해주지 않을까? 어딨니? 전불 머더센스. 쟤는 그러면은 좋게 풀 방법이 전혀 없는 거네. 전불 머더센스는 못된 놈이네. 대화가 안 되는데? 얘가 풀어준다 그랬는데?
Done. Updated my journal.
딸꾹질. 딸꾹질 걸린 상태에서 해야 되나 보다. 걸리는 방법이 너무 무시무시해. 어, 인사를 한다. 또 질문할 것이 있다. 머더센스, 그, 그 백치는 내 상대가 되지 못한다. 넌 피렘이구나. 그래.
Updated my journal.
뭐야, 된 거야?
Done.
풀, 풀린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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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비 걸고, 시비 걸고, 당신은 자신 여주가 이게 좀 강하지 않을 거라 생각하나 보다. 뭐야, 둘 다 안 되네? 어, 어, 이러면은 선택지가 두 갠데? 아, 돈 주고 사야겠다, 그냥. 음. 아!
아, 이렇게 기억을 해뒀다고? 그럼 이걸로 이제 내가 풀면 돼? 마법 같은 거 써서? 어떻게 풀라고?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걸 풀고 쟤도 풀 수 있다는데
Ah! Done.
어떻게 풀라는 거야? 아, 잠깐만. 이 만져지지가 않아, 이거 클릭이. 어, 아, 클릭이 안 돼. 씨. 미치겠네. 야, 나와. 그치. 탈라벨 씨가 당시에 가르친 저주를, 어, 이렇게 하는 거구나. 회의적인 표정, 거북한 정적이 지난 아무런, 어? 응. 내게 건 저주를 풀어라.
Updated my journal.
다크윈드에 건 것도 풀어라.
Updated my journal.
어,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보상은 되게 구리다, 야. 이거 걸렀고, 이건 아직 안 됐고, 이거 분리의 약으로 푸는 거 아니야? 근데 누군데? 페슬과 킬러는? 이거 어디 떠낸데 얘는? 얘는 누구야? 나 이런 퀘스트 받았어요? 페슬과 킬런 누구야? 페슬, 킬런. 페슬과 킬런? 누구야? 일단 분리의 약을 일단 가지고 가 다니죠.
All right.
어, 이게 펠슨과 킬른 갑시다. 일단 여기서 사고, 분리의 영역 그걸 사고. 아, 강하다. 그렇소. 진귀한 아이템. 분리의 영약 이백 립. 아, 더럽게 비싸네, 씨. <laughs> 어디서? 펠슨 킬런.
I'm gone.
펠슨과 킬런 또 어디야? <laughs> 아, 잠깐만요. 그니까 패슬! 아, 패슬! 없는데? 아, 이거 어디 있는 놈인데? 나는 한 산에 실제로 두 남자가 합쳐진 듯한 남자.
잠깐만요. 약국에 있다고? 아, 약국. 약국. 어, 여기네. 이게 게임을 하는 건지 공략을 보고 따라하는 건지. 근데 어떻게든 저는 스토리를 보고 싶거든요. 스토리가 너무 좋다 그래서. 이런 유형 게임은 좀 안 맞는다.
All right.
글 읽는 걸 싫어해서 전 책을 안 좋아하거든요. 그럼 여기 있어. 아, 아, 보수 받았어야 되는데. 잠깐만 취소한다. 뭐야. 그냥 해주자, 공짜로. 뭐야. 어, 야, 나 돈 좀 줘, 이 자식아. 그냥 로드할래. <laughs> 어딨어? 가장 최근 게 뭐야? 사십 초, 오십칠 초 이거네? 이게 최근이라고? 어, 이거네. 아씨, 다시 해야 되는 거야, 그럼 가서?
I'm gone.
아, 됐어. 다시 해. 돈 받을 거야, 나.
I'm gone.
이백 립이나 쓰는데 양심 있어야지.